푸꾸옥 간다고요? 그럼 제가 돈 아끼는 일 일차 꿀팁 알려드릴게요. 공항 도착하면 굉장히 신나죠? 근데 막상 새벽 비행기 타고 도착하면 아침인데 어디 가지? 이렇게 생각하다 모닝 투어가 좋겠다고 예약하시는데 모닝 투어는 인당 육만 원이잖아요. 사만 원에 이 모든 걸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기서 꿀팁은 벨루다 마사지로 예약하는 거예요. 마사지만 예약했는데 공항으로 픽업 나와서 시내까지 데려다 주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마사지 시간 될 때까지 대기할 수 있는 라운지도 이용시켜줘요. 거기다 빵과 과일 음료도 제공되는데 더 대박인 거, 이런 풍경도 보면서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렇게 여유롭게 기다리면 예약 시간 맞춰 데리러 와주시는데 시설도 깔끔한데 무엇보다 마사지가 예술이에요. 이 모든 걸 즐기고 마사지까지 받는데 단돈 삼만 원이에요. 그럼 이제 우리에게는 만 원이 남았잖아요. 마사지도 받았으니 슬슬 배가 고파질 거란 말이에요. 그럼 근처 로컬 맛집 검색해서 맛집으로 가요. 그리고 쌀국수나 볶음밥 아무거나 드세요. 그래봐야 한 개가 오천 원도 안 돼요. 저흰 일 차 먹고 이 차로 반새우도 먹으러 갔는데 그리고도 오천 원이 남아서 망고까지 사 먹었답니다. 이렇게 모닝 투어보다 더 많이 먹고 즐겼는데 사만 원에 모든 걸 해결했어요. 연인이면 이만 원씩 사만 원 이상 아낀 건데 가족 단위면 더 많이 아끼실 수 있으시겠죠? 여기까지 푸꾸옥 일 일차 모닝 투어 꿀팁 설명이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 호텔 꿀팁 설명해드릴 건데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풀 버전으로 봐주세요.